네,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데 국내 증시는 강합니다. 어제 생각보다 너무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 한 주의 마무리 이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죠. 자, MTNW 주쌤 김도영 전문가 모셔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필식 주쌤 김도영입니다.
네, 국내 증시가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몸살을 끙끙 앓았었는데 어제 외국인들의 수급도 그렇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이 악재가 다 선반영됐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너무 어제 좀 크게 올랐다. 어떻게 평가하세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한 3월 달까지의 금융투자 창구를 중심으로 한 매도 압박 부분들이 한 6천억대 규모까지 축소가 되는 매도가 전전일까지 다 나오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연기금과 함께 금융투자 중심 쪽으로 기관발 매수세가 좀 공격적으로 들어왔다라는 생각을 좀 판단을 하고 있겠고요. 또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과 12월 그리고 1월 달 쪽에 추가 슈팅했던 주체들이 관망했었던 코로나발로 바스켓 자체를 갖고 있었던 물량들이 들어오지 않고 관망하고 있다가 다시 어제 비차익 프로그램과 함께 현선물 쪽에서 동반해서 들어왔던 것이 좀 특징적으로 보면서 시장에 아주 강한 슈팅을 만들었는데요. 그 부분 중에 내용 중을 하나를 보면 오늘 중요 포인트도 하나가 걸리는데요. 미국발에 대한 고용지표가 예상치 부합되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이것이 앞으로 이제 FOMC 부분의 신종 코로나 부분까지 확대해서 경제 성장에 대한 둔화 부분까지 해석할 수 있는 표본이 하나가 될 것 같은데요. 전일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실제적으로 테슬라 부분이 없었다라면 괜찮았겠지만 실제 음봉이 발생됐던 건 테슬라의 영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이 부분과 함께 키높이가 맞아지지 않은, 즉 신종 코로나 부분에 대해서는 확대는 해석할 필요 없겠다라는 해석들이 되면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보잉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추이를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부분들이 시간차로 키높이를 맞추면서 어제까지의 즉 신고가 랠리 부분에 반등을 좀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현재 우리가 뉴스를 접하고 있으면 배드 뉴스들밖에 분명히 없습니다. 이 핵심적인 부분에서 V자 반등이 우리나라 시장만 하더라도 아주 강하게 해외하고 동반해서 올라오는 키높이가 여기서 먼저 좀 맞춰주고 왔으면 좋을 텐데 상해 출발과 함께 급락하고 맞춰주는 척하다가 내려올까 올라갈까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어제 이벤트성을 가지고 완전히 메꿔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재전략 부분에서 올라오는 부분에서 공포의 매수를 먼저 미리 지난주 금요일 날 말씀 좀 드렸고 월요일 날 제가 찾아뵙지 못하고 나서 올라오는 족족의 공포 매수한 것들을 이익 실현하겠다라고 말씀, 그 부분의 전략에 대한 변경은 전혀 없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해외 쪽이 아무리 지금 신고가를 만들어낸다고 해도 내부적인 측면을 놓고 본다면 다음 주 정도까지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공장 폐쇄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다는 부분이겠죠. 그렇다고 한다라면 분명히 조심은 해야 됩니다. 일시적으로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자, 급등 가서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즐기고 계셨다라면 저희와 마찬가지로 현금 비중을 계속해서 늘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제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계속 보자라고 말씀 좀 드렸던 부분인데요. 바로 원달러 환율 부분이겠죠. 특히 지난번에 우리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기준에서 이렇게 잠깐 보시면 1,200원의 직선을 그어두고 보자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요. 즉 1,200원에가 뚫어내지 못한다고 한다면 저항대가 강력하게 걸릴 것으로 좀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럴 경우는 시장은 기술적 반등. 근데 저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어제 아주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전전일의 대량 매도들을 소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올라는 가겠구나라고 판단했지만 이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바로 이제 다음 주 정도에 이 정도 상승 공격을 할 것으로 판단을 했었는데요. 제 착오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교접합을 만들고 있는 중이겠고요. 그 부분의 원달러 환율 중에서는 1,200원은 계속 막혀있다. 즉 여러분들께서 아, 정말 내가 더 조심을 해야 되나? 라는 부분의 포인트는 결국은 원달러 환율 추이 부분에서는 1,200원 기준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요 포인트가 뭐냐? 다시 이제 1,190원을 또다시 뚫어내게 되면 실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고점이 꽉 막히는 형태 속으로 쉬어가는 템포, 그게 급락으로 가격 조정을 만들기보다는 시간 조정을 만들 가능성이 좀 개연성이 조금 높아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해외 쪽과 커플링을 놓고 보면 키높이를 다 맞췄고, 그리고 해외 쪽의 신고 랠리인데 우리나라 자체적인 내용을 보면 수급이 공격적으로 들어오지 않으니까 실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살짝 눌려주는 부분에서 쉬어가는 템포가 발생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속에서 지금 1180원 조금 아래 부분이 1177원과 1181원대에 대한 강력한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긍정적인 부분이겠죠. 이 부분들이 계속 긍정이 된다라면, 지지가 나온다라면 추가 상승 부분이 있겠지만 실제적으로는 오늘 같은 경우에도 1190원의 타켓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오늘은 좀 위쪽에 어제의 슈팅, 이벤트성이라는 루머들도 좀 돌고 있고요. 대중무역에 대한 스케줄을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실제 중국 자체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축소를 했죠. 그런 부분에 중국이 미리 선취적인 부분에서 유동성 함께 공급을 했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갭하락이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늦게 출발을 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반응 부분이 급하게 나왔지만 이론상으로 놓고 보거나 다른 여타 시장과 비교를 하는 커플링으로 놓고 보면 이게 10포인트 이상 부분의 급락 부분들을 브레이크가 걸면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입니다. 14일 날 본격적으로 미중 무역 협상의 1단계 합의가 미국 쪽에서 예의주시하고 있는 포인트 하나가 그래 관세 인하 오케이 이행하고 있구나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14일 날 본격적으로 이제 사주려고 했던 부분 사주는지를 예의주시하겠다. 코로나 인정하지만 이런 부분이 계속 발언되고 있다라는 거 보면 고점 부분을 조금 조심하자라고 계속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환율 추이 계속 예의주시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위안화 같은 경우는 7.01 위안 기준으로 반드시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그 이후 상해 쪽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보여드리면 이 기술적 반등 부분은 있지만 상해 자체적으로 요때 실제 공포 매수로 했었던 지난 부분의 매수 타이밍들이 이 부분을 돌발적으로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에 여기 매물대가 하나 형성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이 위안화 부분을 좀 같이 잘 보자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 좀 드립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의 필식 선물 변고가, 네, 올라와서는 행복합니다. 행복하고요. 또 저희가 매도를 하지 못하고 제 전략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께도 말씀, 손절은 하지 말자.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상품 시장까지 긍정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부분, 바닥을 지금 탈출할 준비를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손절은 하지 말고 플러스가 나고 있는 것 중에 현금 비중이 너무 적은 것들은 현금 비중을 올리자. 저희도 그것과 함께 같은 방식으로 전략을 세우고 있는데요. 어제 아주 강하게 올라왔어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예상했던 다음 주에 옵션 만기 스케줄까지 위에 고점을 타겟 다 했는데요. 꽉 찼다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위쪽 상단 같은 경우 302.25포인트로 고점 타겟, 고점 변고가로 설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이라고 한다면 결국 제 의견이 이 부분에서는 저는 계속해서 매도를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 정리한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하단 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과연 눌림목 부분이 어디까지 들어올 거냐라는 부분이겠죠. 그렇다고 했을 때 298.70포인트가 지지가 된다라면 역시 상승 추세의 훼손은 없지만 이 부분이 이탈할 경우는 조금 더 어제의 좀 overshooting 부분들이 어제 분명히 있었다라는 부분을 놓고 보면 한마디 정도는 더 내려올 준비를 한다라는 관점. 그래서 오늘 결론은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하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러원 환율 1,200원에서 막혀있다. 1,190원을 돌파를 했을 때 국내 증시 쉬어갈 수 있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계속해서 환율 추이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리뷰할 종목이 5개나 되는데요. 정말 많습니다. 현대차, 동운 아나텍, 뉴트리, 오이솔루션 그리고 제노레이까지 총 5개입니다. 그중에서 동운 아나텍은 12%, 뉴트리는 9%, 제노레이가 또 7% 고가 기준으로 수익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진단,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이 부분에서 시간 관계상 한 두 종목 정도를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 제가 계속 공장 폐쇄에 대한 위험성이라든가 신종 코로나 부분의 경제에 대한 위축 부분까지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 좀 드렸거든요. 시간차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은요, 우리는 너무 걱정하지 말자라고 했습니다. 12만 5천 원 부분 하단부 계속해서 여기는 자신 있게 매수를 하자라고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와 관련되어 있는 부품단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부품, 전장 쪽의 부품단들 같은 경우도 이제 숨고르기 부분들하고 추가 상승 부분들을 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올해 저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섹터 같은 경우는 주도 섹터 쪽으로 완벽하게 저는 자리 잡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관점이라고 한다면 음봉 쪽에 자신 있게 매수를 하자라는 관점이겠고요. 만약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시장이 이 공장 폐쇄에 대한 우려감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면 직전 고점 자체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이 13만 3천 원에서 13만 5천 원이 1차 매물대입니다. 그러면 트레이딩 관점 쪽에서 반 조절하고 다시 재매수하고 라는 것을 반복을 하면서 저는 최소한 포트에 꼭 상반기 쪽에 자동차 집어넣어놓고 정말 마지막 목표까지 대형주 쪽 제 목표만큼 올라오는지 한번 체크해서 가져가 보자라고 한다라면 저는 위쪽 부분 쪽이 올해 상반기 기준 쪽으로 하면 14만 5천 원은 뚫어낸다라고 판단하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종목군 중에 하나는 나머지 같은 경우는 실제 여러분들께서 지금 부품단이라든가 5G 쪽으로는 트레이딩을 좀 잘하고 계실 테니까 이 부분은 기술적으로 제외를 하겠고요. 제노레이 하나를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이런 얘기를 드렸거든요. 면역력 부분 쪽으로 그래서 직전 고점 부분 쪽에 뚫어내서 가야지만 올라간다라는 포인트로 말씀 좀 드렸는데 살짝 눌려주면서 올라탔죠. 그렇다고 한다면 위아래 꼬리가 달리는 이유는 뭐 하나일까요? 바로 시장의 심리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제 추격하신 분들 관점에서도 이 아래 꼬리, 어제 저점 부분으로 형성되어 있는 부분보다 살짝 높은 28,900원이 훼손된다라면 요거는 트레이딩 관점 쪽으로 한번 매도하고 가자라는 관점이겠고요. 관련주인 건강기능식품, 자동차에 비해서는 비중을 많이 넣으면 안 되겠지만 보유기간도 그렇게 길지는 않겠지만 반드시 요것도 틈새 쪽에서 올해 아마 매출 자체가 확대되는 원년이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리바이벌이 되는 위점이다라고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뭔가 V자 반등에 대한 냉탕과 온탕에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승자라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필식 코너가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외쳐봅니다. 오늘도 필식!